더욱 확실하게
누구보다 진심으로
여러분의 학교 생활을 참견해드립니다.
고민해결 토크쇼 이루리의
이루리의 참견.
그럼 오늘 첫 번째 사연으로 들어온 제목이 뭐냐면요. 추억의 플레이리스트.
안녕하십니까. 신소재 공학과에 재학 중인 부산 토박이 십육 학번입니다.
맞지?
아,
특정 음악을 들으면 한창 들었을 당시 상황이나 감정이 생각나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습니까?
사나이.
맞지?
우연히 전 여자친구와 사귀던 때의 플레이리스트를 발견해서 듣게 되었는데 벌써 이 년 전인데도 전 여자친구와의 추억이 생생하게 떠오르대요. 봄밤에 함께 걸었던 기억, 처음 고백하던 날의 설렘이 어제 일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런 현상이 많은 사람이 겪고 있는 현상이라 카대요.
가대요.
이루리 여러분들은 특정 음악을 들을 때면 생각나는 특별한 사연이 있나요? 아! 그리고 본인만의 특별한 노래를 찾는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사투리 기깔 나네.
아, 지금 거의 이제 서울 사람 다 됐다고 할 수 있어요.
편집.
혹시 음악과 관련해서 추억이 떠오르는 거 있어?
이게 한참 전으로 흘러가야 되나? 팔 년 전에 나 고등학교
오,
어,
입학했을 때
베이비 때네?
근데 이제 나 고등학교 입학을 해서 이제 처음 야자를 하는데 내가 그때 다운을 실수로 몇 곡을 안 넣어간 거야.
음,
근데 야자 시간이 되게 길잖아.
음, 음,
맞지.
여덟 시간 동안 다섯 곡밖에 없는데 그걸 계속 무한반복을 해놓으니까
무한 반복이야?
안 되지.
어.
와, 그래서 그 노래가 계속 정신병 걸린 것처럼 반복되는 거야. 근데 그걸 안 틀어놓으면 약간 잠이 와.
어.
그때 내가 많이 들었던 게 이제 아이유의 너랑 나라는 노래가 그때 나왔었거든.
아, 어,
그래서 나는 이제 요즘 막 그냥 길거리 가다 보면 가끔 들릴 때가 있어. 그러면 이제 그때 팔 년 전 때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나
음.
그치, 그치.
풋하던 야자 공부하던 그 시절이 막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
어, 어.
나는 되게 우연히 들은 건데 뭐냐면 유럽 여행을 갔을 때 어떻게
어, 유럽.
음,
하다가 밤에
어.
음.
유튜브에서 그거를 봤어. 그 혹시 무한도전의 미안하지송 알아?
미안하셨어?
이거
미안하지?
나 몰라.
무도 좀 봤다 하면 모를 수가 없거든? 진짜.
내가 좀,
들으면 알 것 같기도 해.
미안하지? 어, 한번 뭐, 저, 아,
내가 좀 아는 것 같아, 무도를.
어, 혜민이가 한번 불러주면은
뭐, 뭐 한번 불러주나?
아, 이게
약간 기억날 것 같아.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아, 세 박자 쉬고, 하나, 둘, 셋, 넷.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하나, 둘, 셋, 넷.
미안하지 미안하다 김치전 맛있을 줄 알았지 이거란 말이야?
김치전, 김치전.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
어.
어,
노래를 들으면 나는 유럽이 생각나는 거야.
아, 유럽에서 우연히
그, 어, 그
어,
들었는데, 음, 아, 김치전이 막 생각나고 하는 거야?
로맨틱한 유럽이 이 노래로 나는 생각이 나는 거지. 아, 오빠는 이 분이 이제 물어보셨던 좋아하는 음악 찾는 방법을 한번.
음. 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이용하기 시작한 방법인데 친구가 알려줬거든? 약간 멜론이나 벅스, 아 이거 광고는 아닌데 멜론이나
어,
어, 아, 절대 광고
벅스 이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데 보면 첫 번째 하면 상단에 <laughs> 상단에 그게 있어.
<laughs>
뭐 그날의 신곡, 그날 나온 사람 신곡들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우연하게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거기서 신곡이 나왔다.
음, 아, 맞아, 맞아.
우연히 발견한 거야. 나도 이 가수를 인스타를 팔로우 해놨는데 몰랐다가 발견한 거야.
음, 몰랐다가, 음,
그럼 또 벅차오르는 그런 게 있더라고.
어.
아, 어,
어.
거기서 뭐 발견한 노래들도 많고.
멜에 보면
음,
아, 음, 음,
유저, 어,
음, 아,
음.
유저 기능이 있는데 <laughs> 거, 거기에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곡이 유사곡을 누르면 어, 거기 또 그 관련된 걸
음. 쭈르륵 뜨잖아.
어,
뜨잖아. 그래서 그거를 듣고 또 거기서 또 싸이월드 파도 타고 가듯 거기서 유사곡을 듣고 해서 아름 아름.
어.
너도 너도 뭐 그렇게 나를 막 옛날 사람 취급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어.
어.
도토리 좋아요?
<laughs> 나는 사실 약간 음원도 좋지만 약간 라이브 느낌을 좋아하거든.
음.
그래서 요새
어,
오.
유튜브에 막 내가 좋아하는 가수들이 커버곡을 많이
음.
어,
쓰더라고.
아,
나는 브이오에스를 좋아하는데
아.
음,
브이오에스가 막 장덕철의 있어줘요라든지 막 노을 노래라든지 이런 거를 막 커버를 해주는데 난 너무 좋더라고.
아. 어. 어.
그게 약간 원곡보다 더 그게 나한테
어.
음, 갬동이 와?
막 와닿고 약간 감성 막 진짜 터지고 막 약간 밤거리 걸어야 될 것
음. 음.
어,
같고 막 그렇더라고.
브이오에스 노래는 뭐 좋아해?
뷰티풀 라이프란 노래를 나는
어.
오.
한 박자 쉬고, 두
축제 때
오.
박자 쉬고, 아, 세 박자 맞아 쉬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제야 사랑이란 걸 알아가 행복이란 걸 느껴가요.
오, 오, 뭐야.
어, 뭐야? 노래 왜 잘해?
나 고등학교 축제 때 불렀었는데 그때 무대가 진짜 역대급으로 망해가지고 애들이
아, 고등학교 축제 때?
어.
다 Terrible Life라고.
<laughs>
어.
인스타그램에 보면
음.
응.
숨은 나만의 띵곡 추천 계정 막 이런 게 있어.
음.
그래서 가보면은 거기서 은근히 되게 감성 터지는
음. 음, 음.
음.
노래든지 좀 뭔가 힙해 보이는
맞아.
<laughs>
어.
노래라든지 다양한 종류별로 이렇게 쫙 돼 있어가지고 거기서도 꽤 많이 건지는 편인.
음. 막 그런 거 아니야? 비 올 때 들으면 좋은 에이에스엠알 막 이런 것도
어, 그런 것도 많지.
아, 맞아, 맞아.
<laughs> 그런 노래도 많아.
그치, 그치.
맞아.
잠잘 때 들으면 좋은 노래.
맞아, 맞아.
대본에 있는 대로 훌쩍 갔어.
끝까지
어,
어, 끝까지 가버렸어.
가버렸어.
어.
끝까지.
마무리야.
그래. 아니, 또 하고 싶은 얘기 있었어? 혹시?
어,
어.
음악과 관련해서?
나는 뭐 노래까지 했고.
응. 응.
음.
미안하지? 미안하다.
두 번째 사연 가볼게요. 제목은 조별 과제는 사랑을 타고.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다섯 살 건축학과 남아구입니다. 제 친구는 연애에 관심이 없었던 탓에 아직까지 제대로 된 연애를 못해본 모태솔로입니다.
음.
그럴 수 있지.
이번에 한국에서 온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처음으로 관심 가는 이성 친구가 생겼다더군요. 그 여성분과는 팀플로 연락하게 되었는데 같이 과제도 하고 말도 잘 통했다고 합니다.
오. 뭐야? 음.
그런데 문제는 갈수록 그 친구가 팀플에 점점 소홀해진다는 것입니다.
종인아, 너가 바쁜 거 아니까 내가 더 맡아서 하긴 했는데 자료조사에 피피티에 발표까지 맡아서 하는 건 좀 불공평한 것 같아.
<laughs> 진짜. 아, 연기 잘한다.
안 그래도 좀 미안했어. 고마워서 내가 밥 사고 싶은데 시간 돼?
뭐지? 이건 말로만 듣던 그린 라이트 아닌가? 고마워서 그러는 건가? 옷은 뭐 입어야 되지?
그러다 만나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 상재야. 미안해. 오늘 못 만날 것 같아.
어, 왜 그래? 무슨 일 있는 거야?
아, 나 너보다 친한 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미안. 다음에 보자.
어, 그래? 알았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그날 밤 정인이 인스타에는 다른 남자와 다정하게 찍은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와, 이건 아니지.
며칠 뒤 정인이가 미안하다고 연락이 왔지만 의기소침해져 아직 답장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조별과제 때문에 연락을 아예 끊을 수도 없고 연락, 연애를 하고 싶은 제 친구에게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할까요?
나는 이 친구분이 진짜로 그 여자분을 좋아한 건지 살짝 모르겠어.
음, 음.
아, 핵심이다.
음, 약간 그래서
그치?
어.
그럴 수 있지.
결국 여자분은 남자한테 관심 있어 보여, 없어 보여, 근데?
어, 우리 한번 투표해볼래?
나는
나는 저
있으면 이거, 없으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무조건.
아, 우리 너무 비관적인 거 아니야?
야, 잠깐. 야, 한 명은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사연 보내신 분이 울겠다.
한 명. 인간적으로.
사연자분의 친구분도 연애를 시작하고 싶어 하시니까
음.
그렇지.
그렇지.
약간 지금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는 사람 뭐야 다 있잖아.
아, 뭐야.
뭐야.
어, 맞지.
그러니까 약간
어, 있어.
<laughs> 아직 공개 안 했는데.
<laughs>
아, 이렇게.
그래. 오빠가 지금 제일 생생하잖아.
그렇네, 싱싱하네.
어, 그래.
싱싱하잖아. 어떻게 본인이 연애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아니면 뭔가 여자 뭐 이성과
어, 어, 어.
어.
뭔가 있을 때 난 어떻게 행동한다.
그치?
나는 약간 좋아하면 티가 확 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어.
음.
요즘 트렌드가 그거야?
단, 아, 아,
직진만.
나도 약간 현미랑 비슷한 게 나는 되게 나도 티를 많이 낸다고 생각을 하거든.
어,
그래서 나는 평소 이제 다른 여자랑과 내가 좋아하는 여자는 좀
응,
어.
대하는 게 다른 느낌.
어,
어, sweet
어, 어.
어, 약간 sweet해서 자상하고
남이네.
아,
그 자체.
<laughs> 어.
how sweet of you.
그래서 막 아, 노래는 이제 비밀병기.
노래도 불러주고 막.
이제야 사랑이란 걸 알아가.
오. 일단 밀당은 나는 내가 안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이게
어,
음.
생각보다 중요하더라고.
음.
그래서 먼저 밤을 공략하는 편인데 해가 떠있을 때는 잘해줘요.
아,
아, 티나게.
아, 해야 돼.
아, 잘, 어, 티, 어, 그치. 카톡 오면 막 카톡, 어, 어, 이렇게 좋은데 오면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어, 이런 데 왔다.
바로 답장해주고. 아, 아,
이러면서.
아, 벌써 약 올라. 아, 벌써 약 올라.
근데 밤이 된다?
음.
응.
밤이 되면 점점 카톡을 살짝 천천히 해요.
음,
어, 약간
아,
어,
나만의 시간을 밤에 좀 갖는 편. 요런, 요런, 요런 컨셉을 좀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카톡을 좀, 좀 천천히 하다가 내가 주, 주로 한 두 시, 두 시 반쯤에 자는데 한
아, 아. 음.
어.
시쯤부터 나는 잠이 온다를 엄청 티를 내. 아, 이제 좀 잠이 오니까 불을 좀 꺼볼까.
아, 민. 어.
나는 약간 이런 거는 딱히 없고, 난 밀당을 굳이 막 생각하지는 않는 편인데,
어.
아, 아 그래?
어,
그럼 얘가?
<laughs> 나만 했나 봄.
아, 근데 썸 탈 때는 약속을 잡잖아.
어.
아, 그치.
막 약속을 막 두루뭉실하게, 야, 우리 조만간 밥 한 번 먹자.
어, 어,
야, 영화 한 번
아,
어, 어.
보자.
그럼 안 먹지.
약간 이러면 먹어져.
맞아, 맞아.
예, 그럼 안 먹게 돼.
약간 약속이 애매해져. 그리고 만나기로 해도 막 뭘 먹을지 정하고 막 뭘 볼지
오.
음.
정하고 이러는 과정이 너무 머쓱한 거야.
음, 아,
아, 그지, 그지.
어.
맞아, 맞아.
맞지, 맞지.
그래서 나는 약간 던질 때 아예 처음부터 야, 우리 내일 본지 가서 보자.
어. 응. 아.
야, 우리 내일 뭐 토이스토리 보자.
아,
약간 이런 식으로 딱
어,
아,
테스트 봤구나.
정해서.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최종 참견을 한번 해볼까? 이
어, 최종
그치.
친구에게?
참견.
어.
사연자에게 하는 말.
어차피 마음은 생겼고
응.
음.
이거를 어떤 계기가 없으면 사실 이 마음이 막 사라지진 않잖아.
음,
맞아, 맞아.
차라리 대차게 확 까여버리면은 나는 차라리 그냥 그렇게 마음을 접는 게 난 차라리 그래서 고백으로 혼내주자.
어,
어.
음.
파이팅입니다, 우리 친구.
고백으로 혼내주기.
그런데 여기서 고백을 한다.
오.
그만큼 상처도 아니 난 고백 사실 고백이 이해가 안 가.
과제에 집중하고 뉴페이스에 흔들리지 말고 정말 자기의 마음을 좀 더 들여다봤으면 좋겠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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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한번 만나기로 말은 꺼냈으니까 한번 만나서 서운한 감정이든 뭐든 좀 얘기를
음.
음,
해봐라.
음.
솔직하게.
뭔가 대화를 해봐야 이 사람이랑 진전이 있든 없든 뭐가 될 거 아니야. 어.
어, 본체에서 한번 만나자고 해야 되나?
어.
<laughs> 본체에서 내일 만나자 하는 거지.
어, 내일 만나자 해서.
어.
너 친구분 꼭 이 학기 때는 연애 성공하시길 바라고 저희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까지
이루리의 참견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오! 우리 하트. 이것도 해야 되는 거야?